예, 13절부터 17절입니다. 마가복음 2장 13절부터 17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 나가심에 큰 무리가 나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가르치시니라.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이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예수를 따름이로라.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죄인 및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야 쓸데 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새벽 하나님의 말씀이 흐르고 또 깨달아지는 시간 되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빛이 되게 하시고 진리가 되게 하시고 당신의 형상으로 연합되어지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속전세를 걷는 레위입니다. 이 레위, 우리 마태에 대해서 참 공부할 게 많은 것 같아요. 공부할 게 참 많은데요. 마태의 원래 이름은 레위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오늘 레위에 대해서 좀 말씀 나누면 민수기 3장 6절부터 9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레위 지파를 부르셔서 누구를 돕게 하신다면 제사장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을 도우라고, 그래서 회막과 성막에 시무하도록 레위 지파를 선택하신 것을 우리 민수기 3장 6절부터 9절에 볼 수 있고요. 역대상 23장 27절 32절에도 다윗이 레위 자손들을 계수해서 성전의 직무를 담당하도록 했습니다. 거기 자세하게 나와 있거든요. 진설병을 만들고 떡과 뭐 과자를 굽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을 아주 상세하게 보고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이 레위 지파들은 하나님께 부름 받아서 아론의 제사장들을 도와서 성전을 섬기도록 그런 일들을 직무를 허락받았습니다. 우리 출애굽기 30장 한번 보실까요? 출애굽기 30장에 보시면요.
쭉 해야 될 일들이 쭉 나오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11절부터 보시면 출애굽기 30장 11절부터 보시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가 이스라엘 자손의 수요를 조사할 때에 조사받은 각 사람은 그들을 계수할 때에 자기의 생명의 속전을 여호와께 드릴지니 이는 그들을 계수할 때에 그들 중에 질병이 없게 하려 함이라. 무릇 계수 중에 드는 자마다 성소의 세겔로 반세겔을 낼지니 한 세겔은 20게라라. 그 반 세겔을 여호와께 드릴지며 계수 중에 드는 모든 자 곧 20살 이상 된 자가 여호와께 드리되 너희의 생명을 대속하기 위하여 여호와께 드릴 때에 부자라고 반세겔에서 더 내지 말고 가난한 자라고 덜 내지 말지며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속전을 취하여 회막 봉사에 쓰라. 이것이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이 되어서 너희의 생명을 대속하리라. 아멘. 자, 레위가 했던 직무 중에 여러 가지 직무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세금을 걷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그 세금을 속전세라고 부르기도 하고 성전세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나중에는 이제 이후에는 이 레위가 했는 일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성전세를 받는 거였어요. 아까 이제 우리가 레위 마태에 대해서 지금 공부하고 있는데요. 레위는 이제 성전의 직무를 감당하는 사람인데, 그럼 그 레위가 하는 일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세금을 걷는 거예요. 근데 그 세금은 누구냐면 20세 이상 남자가 성전에 출입할 때 내는 세금이었거든요. 근데 그 세금이 어떤 역할을 하냐면 이 세금을 내는 자는 여기 보니까 질병에 걸리지 않는데요. 질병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생명을 구원하는 일인 거예요. 왜냐하면 속전이니까. 속전은 우리의 죄값을 이 세금을 통해서 대신 지우겠다는 것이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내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힌트를 주냐면 이렇게 힌트를 줘요. 한 세겔은 20게라라. 근데 그 20게라를 내는 게 아니에요. 거기에 반세겔을 내라고 성경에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15절에 보면은 너희의 생명을 대속하기 위하여, 그렇죠? 이 속전세는, 성전세는, 세금은 바로 생명을 대속하기 위해 내는 것입니다. 그냥 어떤 의무적으로 내는 것이 아니라, 의무적으로 내는 것인데 그냥 내는 것이 아니라 이 생명을 대속하는 것인데, 여기 이렇게 써 있죠. 여호와께 드릴 때에 부자라고 반세겔에게서 더 내지도 말고 가난한 자라고 덜 내지 말지며, 이렇게 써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 생명과 관계된 거예요. 그래서 부자의 생명이라고 해서 부자의 생명이 크지 않잖아요.
또 가난하다 해서 가난한 자의 생명이 작지가 않다고요. 그러니까 부자라 그래서 더 내는 것도 아니고 가난한 자라 해서 덜 내는 것도 아닌 거예요. 왜? 이건 생명과 관계된 일이니까. 그리고 이 생명으로 낸 속전은 뭘 위해 쓰게 되냐면 회막이나 성막이나 같은 말입니다. 회막을 위해 쓰는 거예요. 회막 봉사를 위해서 뭐 분향단을 만들고 번제를 하고 매일마다 번제를 드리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 과자를 굽고 이런 여러 가지 일들에 이 레위가 걷어들인 이 세금을 가지고 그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중요한 것은 그거예요. 이게 레위는 선전세를 걷어서 속전세를 걷어서 바로 회막 봉사를 위해서 일하는 자가 레위 지파인데 정작 지금 이 레위는 뭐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까? 이 레위는 지금 세상의 세금을 걷는 자가 됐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되게 대조가 되는 메시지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생명의 속전을 걷는 레위인 이 레위가 지금 뭐가 돼버렸냐면 세상에, 그것도 가이사에게 줄 세금을 걷는 자가 된 거예요. 예. 그래서 오늘 본문에는 우리가 읽었던 본문에는 뭐 레위랑 레위 아니 뭐죠? 그 뭐죠? 그 죄인 및 세리라고 써 있잖아요. 근데 원문에는 그렇게 써 있지 않고 죄인인 세리라고 돼 있어요. 원문에는 이 죄인이 세리를 이 뭐죠? 그 세리를 이렇게 뭐라 그럴까 이렇게 돕는 어구로 써 있거든요. 그러니까 죄인인 세리가 맞는 거예요. 원래는 죄인과 세리가 아니라. 그러니까 성경에는 그렇게 하나님 나라의 속전세를 걷어들여야 될 정말로 세리가, 레위가 지금은 뭐 하고 있는 것이냐면 세상의 세금을 걷고 있는 세관이 되어 앉아 있는 것이죠. 예, 그래서 참 이게 오늘 주는 메시지가 굉장히 우리에게는 중요한 메시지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세관이 거기 앉아 있다라는 말은 뭐냐면 그 세리는 레위가 돼야 될 이 레위가 지금은 물질 위에 앉아 있는 것이고 맘몬 위에 앉아 있는 것이고 완전히 거꾸로죠. 20세 이상이라는 말은 뭐냐면 20세부터는 뭔가 사회에 뭔가 해야 될 의무가 있고 그것을 행동할 수 있는 힘이 있는 사람이 20세 이상이잖아요. 예. 그런데 그 힘 있는 사람에게 속전세를 걷는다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의 힘과 능력이 아니라 사실은 하나님의 은혜로만 된다는 뜻이거든요. 근데 지금 이것은 완전히 거꾸로 지금 하고 있는 것이니까 참 이게 참 애통한 일들이죠. 그렇게 이 땅에 세금을 걷고 있는 세리가 바로 이었습니다. 근데 성경에는 이런 얘기가 있어요. 마태복음 17장 한번 가보실까요? 마태복음 17장. 세금을 걷어들이는 일 중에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자, 24절에 보시면요. 마태복음 17장 24절에 보시면 가버나움에 이르니 반세겔을 받는 자들이, 뭔지 아시죠? 반세겔을 받는 자들이 지금 이 가버나움에 가니까 성전에서 레위들이 지금 반세겔씩을 받고 있는 거예요. 네, 반세겔을 받는 자들이 베드로에게 나와 이르되 너희 선생은 반세겔을 내지 아니하느냐? 이르되 내신다 하고 집에 들어가니 예수께서 먼저 이르시되 시몬아, 네 생각은 어떠하냐? 세상 임금들이 누구에게 관세와 국세를 받느냐? 자기 아들에게냐 타인에게냐? 베드로가 이르되 타인에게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면 아들들은 세를 면하리라. 그러나 우리가 그들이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네가 바다에 가서 낚시를 던져 먼저 올라오는 고기를 가져 입을 열면 돈 한 세겔을 얻을 것이니 가져다가 나와 너를 위하여 주라 하시니라. 아멘. 참 이거 재밌는 말씀이죠. 자, 레위들이 지금 세금을 걷고 있습니다. 세리만 세금을 걷었던 것이 아니라 레위들도 성전에 속전을 걷고 있었거든요. 근데 예수께서 안 내고 들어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가버나움에 있는 레위들이 물어본 거예요. 왜 너희 스승은 이 세겔을 내지 않느냐, 반세겔을 내지 않느냐. 그래서 이제 시몬이 들어가니까 그 얘기를 했던 걸 알고 계시는 예수님께서 물어보시는 거예요. 야, 그 누가 세금을 내는 거냐? 아들은, 하나님의 아들은, 나는 아들이기 때문에 나는 이 나라의 왕이 아니냐. 그 내가 세금을 받아야 돼요, 내야 돼요? 예수님은 세금을 받아야죠. 예, 내시는 게 아니죠. 그렇죠? 세금은 누가 내는 거라면 그 바깥에 있는 사람들, 타인들이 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내가 세금을 내야 안 내요? 세금을 내시겠다면서 엉뚱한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낚시를 해가지고 물고기를 잡아서 그 첫 번째 걸려오는 그 물고기 입에 있는 한 세겔을 가져다가 너와 나를 위해서 세겔을 내라고 말씀을 하시는 장면입니다. 참 중요한 메시지죠. 어떤 의미를 갖고 있냐면 물고기라고 하는 것은 부정한 짐승이잖아요. 예. 그 물고기 입에서 지금 너와 내가 내야 될 한 세겔이 나오는 거예요. 아주 너무나 중요한 메시지인데요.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 이렇게 부정한 존재로 이 땅에 오신 것이죠. 전혀 세금을 내지 않아야 될 존재가 이 땅에 세금을, 우리의 세금을 내시러 오신 거예요. 우리의 세금을 내기 위해서 그렇게 물고기의 모양처럼 부정한 짐승처럼 꼭 그 예수 그리스도가 놋뱀이 아니신데도 불구하고 놋뱀이 되어 장대에 달려야 된다 말씀하셨던 그런 얘기를 계속 누차하셨잖아요. 너희들을 위해서 나는 세금을 낼 존재가 아니야.
하지만 내가 세금을 낼게. 어떻게 해요? 내가 십자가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물고기가 걸려오는 것처럼 그렇게 내가 정말로 내가 반항하지 아니하고 몸부림치지 아니하고 너희들을 위해서 세금을 낼게. 근데 여기 보면은 물고기 뱃속에 반세겔이 있는 게 아니라 뭐가 있어요? 한 세겔이 있어요. 원래는 여러분들 그 이스라엘의 어떤 사고를 볼 때는 원래는 한 세겔이 되는 게 맞아요. 아까 출애굽기에도 한 세겔은 20게라라 이렇게 말하는 거 등장을 보면은 원래는 한 세겔이 내는 게 맞는 거예요. 근데 왜 반세겔 내라 그랬을까요? 너 반 내 반인 거예요. 예수는 너가 내야 되고 내가 내야 될 것들을 예수께서 내주신다는 거예요. 근데 이 반세겔은 누구와 거와 합쳐져야지 한 세겔이 되어지냐면 예수님 것과 함께 합쳐져야지만 합쳐지는 거예요. 이게 연합을 말하는 거죠. 그 연합을 지금 누가 일을 하도록 하나님께서는 허락해 주시는 거라면 레위 지파들이 하도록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레위 지파들은 바로 하나님과 백성들을 연합시키는 일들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세금을 거둠으로 말미암아, 그 세금을 걷어서 회막에서 봉사하는 일을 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위해서 세금을 내주실 그 한 세겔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쪼개서 이거 너 거야, 이거 예수님 거야, 그래서 하나가 되는 거야. 이렇게 연합의 역사를 이루도록 부름받은 게 바로 레위 지파거든요. 예. 근데 이런 영적인 사실들을 알 수 없는 가버나움 레위들은 왜 너희 스승들은 내냐 안 내냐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한 세겔을 내시기 위해서 오신 분이신데 그걸로 너와 나를 위해서 속전세금을 드리는 거죠. 이걸 또 잘못 오해하면 그러면 구원은 나 반 예수님 반이니까 그 말을 하는 게 아니라 구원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인데요. 근데 거기에는 나의 죽음도 함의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연합되어져서 온전한 구원을 이루도록 레위 지파들이 그걸 가져다가 속전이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이거 너의 죽음이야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이고, 너의 죽음은 누구의 죽음과 합쳐져야지만 하나가 되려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하나 합쳐져야지만이 하나가 되어지는 거야. 어떻게 말하면 너의 죽음은 아무 의미도 없는 거야. 20세 이상 이제 세상으로부터 뭔가 능력이 있어서 일할 수 있는 나이인데 솔직히 말하면 너희들의 능력으로는 구원받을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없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반세겔을 낸다는 것은 너희가 힘이 있으니까 내라는 얘기가 아니라 너희들의 힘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닌 것을 인정하고 그렇게 들어오라는 거예요. 그게 반세겔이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의 은혜의 구원이 연합이 되어져야지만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다는 말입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그렇죠? 우리가 얼마든지 충분히 이해가 될 수 있는 말입니다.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가 하나가 되어져야지만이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가 있는 것이구나. 그리고 그 하나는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된 것이 아니라 20세 이상이라면 뭔가 할 수 있는 나이잖아요. 근데 할 수 있기 때문에 반세겔 낸 게 아니라 너희가 할 수 없다라는 것을 깨닫게 만들기 위해서 반세겔 내게 만드신 거거든요. 근데 시간이 지나보니 이게 하나의 의무가 돼서 세금이 돼버리는 거예요. 왜 안 내시느냐? 예수님이 왜 내셔야 됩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그렇죠? 근데 그 하나님의 아들이 저와 여러분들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내야 될 그 반세겔을 누가 내주셨냐면 예수님이 예수님과 우리의 것까지 합쳐서 내주신 줄 믿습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의 은혜죠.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 그 마태복음 17장에 있는 이 세겔 다음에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 18장 얘기가 나와요. 그 18장 1절 내용이 혹시 무슨 내용인지 아시나요? 18장 1절에 써 있어요. 그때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는 누가 크니까 하면서 자기들끼리 싸운 얘기 하죠. 그러니까 이게 왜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냐면 그렇게 하나님 나라의 축복은 우리 인간의 힘, 20살 이상 된 우리의 힘, 우리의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와 연합으로만 이루어진 일인데 이 비밀들을 알지 못하는 제자들은 또 바로 뭐가 된다는 거예요? 누가 크냐라고 하면서 <laughs> 그렇게 나온다라는 거예요. 예. 계속해서 가버나움 제자들이나 가버나움에 있는 레위들이나 제자들이나 그 빛이신 선지자, 말씀이신 왕, 그 다음에 연합이신 제사장으로 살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네. 그래서 오늘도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을 하면 18장에 그 어린아이들을 부르시면서 천국은 이와 같다라는 거예요. 그 어린아이가 뭘 상징하는 거라면 여러분 아시겠지만 아, 그렇구나. 20살 이상 뭔가 할 수 있는 아이들이 하나님 나라 가는 것이 아니라 어린아이 같이, 그 어린아이는 부모님에게 절대 의존하는 존재잖아요. 그 절대 의존이라는 것은 뭐가 없어야 되는 거예요? 나라고 하는 존재가 없어야지만이 절대 의존할 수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철저하게 자기 부인이 자기가 부인되어져야 되고 자기가 부인되는 동시에 누구만 의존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만 절대 의존해야 되는 거예요. 요게 합쳐진 것을 가지고 연합이라고 말합니다. 그게 레위가 되겠죠. 그게 바로 레위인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그 레위의 축복 누리시는 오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레위가 자기 이름을 레위라고 안 불렀죠. 여기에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과 연합해야 되는데 이게 이제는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되는지 안다는 것을 레위는 깨닫게 되는 것이죠. 이거는 누구의 선물이 아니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물이 아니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를 부르는 장면에 뭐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의사는 건강한 자는 쓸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레위가 자기 이름을 마태라고 부르는 거예요. 레위라는 단어가 너무 좋은데도 불구하고 이게 여기서 이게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돼야 돼요. 야, 봐봐. 진짜 우리가 하나님과 연합되어진다는 것은, 어린아이가 정말 부모님 의지하듯이 그게 연합되어진다는 것은 이거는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안 돼. 오늘 내가 선지자로 제사장으로 왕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이거는 사람의 실력, 능력 아니야. 오늘 정말로 우리 주은혜교회 모든 성도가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어지는 축복의 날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그래서 제가 한번 묵상을 해봤어요. 한번 제사장으로 사는 것은 무엇일까? 제사장으로 사는 것은 예를 들어서 우리 이웃이 허물이 보이면 그 허물을 보고 우리는 우리도 모르게 정죄하고 판단하게 되잖아요. 근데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 이웃의 허물을 들여다보면서 그 허물을 중보하고 계시는 누가 있을까요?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허물을 중보하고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이 되어지면 저와 여러분들이 뭐가 되는 거예요? 중보 기도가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제사장권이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도 참된 제사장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그렇게 제사장의 중보가 회복되어지면 저와 여러분들 통해서 뭐가 증거되냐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끝났다. 예. 그래서 찾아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렇죠? 천년이 차도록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다 이루어진 거야. 하나님 나라는 다 이루어진 거야. 그래서 괜찮아. 하나님 너와 함께 하시잖아. 이게 바로 중보자를 통해서 고백되어지는 하나님의 역사인 줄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선지자권이죠. 캄캄해요, 정말로. 어쨌든 우리가 살아가면서 답은 알겠는데 아는데 누려지지 않는 거예요. 그런 캄캄함이 있거든요. 그런데 그때 뭐가 정말로 우리 삶 속에 연합이 되어지냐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그 캄캄함 속에 지금도 끝까지 복음으로 연합하고 계시는, 언약으로만 말씀으로만 연합하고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보여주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선지자거든요. 우리가 너무너무 캄캄하고 힘들고 어렵지만 그럴 때 이거 율법이구나. 이거 모아 선생 역할을 하고 있는구나. 나의 죄를 폭로하고 있는 것이구나. 이게 선지자권이거든요. 뿐만 아니라 언약이 확신으로 다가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언약에는 결국이 있지. 내게 주신 말씀에는 완성이 있지. 말씀대로 되어지지. 이게 선지자권이거든요. 그 선지자권으로 연합하고 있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바로 삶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내 삶이 성경적으로 갱신되어져야 되는구나. 언약적으로 갱신되어져야 되는 거구나. 이게 바로 선지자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뿐만 아니라 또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 삶에 늘 형통만 있는 게 아니라 때로는 재앙도 오고 여러 가지 아픈 일도 생기고 문제도 오고, 그 문제가 한 번 끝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아는데 내 마음대로 안 되고 이렇게 반복되어서 올 때가 있잖아요.
그때 진리의 말씀으로 그 흑암의 권세를 다스리고 계시는 하나님 나라와 연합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게 바로 정말 왕권이게 되겠죠. 오늘 한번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서 진정한 레위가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그렇게 하나님 나라의 속전을 거둬들여야 될 저와 여러분들인데, 그렇지 못하고 우리가 혹시는 이 땅의 맘몬 위에 앉아있지는 않은지, 만물의 어떤 육신의 정욕에 위에 앉아있지는 않은지 오늘 한번 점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지시고 우리를 위해 그 속전세를 내주신 예수 그리스도와 온전히 연합된다면 저와 여러분들 오늘도 선자로, 오늘도 제사장으로, 왕으로 살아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그리스도와 연합하여서 정말로 그리스도의 선지자, 제사장, 왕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주은혜교회 모든 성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도전할 수 있도록 축복하옵소서. 하나님, 우리들이 살아가면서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때로는 가려져 있고 때로 나도 모르게 정죄하고 판단하고 어쩔 땐 너무너무 캄캄하고 또 어쩔 땐 실제로 문제와 사건에 매일 때가 있습니다. 오늘도 중보하고 계시는 그리스도와 연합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의 빛, 복음의 빛, 그 정말로 다 이루신 완성의 빛이 내게 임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저주와 재앙 속에서도 말씀의 떡으로 저와 우리와 연합하고 계시는 그 왕권으로 승리하는 축복된 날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역사해 주셔서 오늘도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참된 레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마태의 삶을 살아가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